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언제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십니다. 누가는 이제 왜 교회에 유대인들보다 이방인들이 많아졌는지 설명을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로마와 결탁해 교회를 핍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 핍박을 그리스도의 권세로 이겨냈고 하나님은 핍박하는 자들을 벌하셨습니다. 이 헤롯 왕은 헤롯 아그립바입니다. 그는 헤롯 안티바와 결혼하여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로디아의 오빠이고 자기 삼촌이자 매부인 안티파스를 황제 칼리굴라에게 반역죄로 밀고하여 축출하고 왕좌를 차지한 자입니다. 그는 칼리굴라가 사십일 년에 죽어 정치적 기반이 사라지자 인기 영합 정책을 펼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지지를 받고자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까지 체포해 죽이려 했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셨듯이 야고보와 베드로에게도 고난이 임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겪으신 고난도 함께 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 영광을 받으셨듯이 우리가 겪는 고난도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있기에 오히려 영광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겪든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 영광이 드러납니다. 베드로가 쇠사슬에 매어 자는 모습은 죽음을 연상시키며 그를 군인과 파수꾼들이 지키는 모습도 예수님이 무덤에 누우셨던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주의 사자가 나타나 옥중에 광채를 비춘 것은 부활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죄와 죽음의 종을 상징하는 쇠사슬은 그 손에서 벗어졌으며 천사는 베드로에게 의복을 갖추게 한 후 따라오게 합니다. 베드로는 이중으로 지키던 파수꾼들을 아무 일 없이 지나갔으며 쇠문은 저절로 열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문이 닫힌 있는 곳을 어려움 없이 드나셨, 어, 드나드셨던 것처럼 베드로는 천사의 인도를 받아 옥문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이 경험은 또한 우리에게 약속된 부활의 영광입니다. 베드로는 옥문 밖으로 나와서야 자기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핍박한 것은 바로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입니다. 유대인들은 헤롯 아그립바가 교회를 핍박하기를 바라는데 이는 곧 그들이 세속 권력자인 헤롯을 왕으로 여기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온 땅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부활의 권능을 베푸사 정치 권세에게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이를 깨달은 베드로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이 자주 그곳에 모여 기도하곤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가 주님의 영광으로 부활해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을 만나러 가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주님의 권세와 영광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헤롯은 자기 왕자를 잃어버릴까 두려워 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제자들 역시 예수님의 권세로 그들의 핍박을 이겨냈습니다. 사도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습니다. 성남교회 성도들은 부활의 권세를 굳게 믿으셔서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움을 당한다 하더라도 두려움 없이 극복하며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옥에 갇히는 것도 또 옥에서 벗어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권력이 그들의 유익을 위해 주님의 자녀들을 힘들게 할 때 진리 안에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비전센터를 잘 활용하여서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잘 사용되게 하시고 우리 성남교회 다음 세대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